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고객님께 좋은 차를 선보일 수 있게 됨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아침에 일어나시고 아침 식사하시고 열심히 <laughs> 오늘도 생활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 뒤에 있는 차량이 포르쉐, 미안합니다. 포르쉐 파나, 파나마라, 파나마라, 파, 포르쉐 파나메라 구백칠십 삼 점 영 디젤입니다. 이천십사 년식인데 주행거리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무사고 있다가 무누유, 추가 옵션이 어마어마 들어가 있습니다. 베이지 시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어, 한번 밟으면 이백 킬로미터, 이백사십 킬로미터 쭉쭉 나오는 그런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입니다. 어, 특급 차량이며 특이 매물입니다. 판매 가격은 이백팔십, 이천팔백만 원인데 한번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쉐 파나메라 구백칠십, 어, 삼 점 영 디젤입니다. 이천십사 년식이며 주행거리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무사고인데다가 무누유, 추가 옵션, 베이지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아주 스포츠하고 다이나믹한 특급 매물 차량입니다. 포르쉐 파나메라 사에스 판매 가격 이천팔백만 원인데 그 가치가 충분히 될 것이라고 봅니다. 옆에서 바라보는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입니다. 이거는 아주 순발력 있고 제로백도 한 오 초도 안 나올 것입니다. 한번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지 시트에다가요, 아, 실내, 실내 디자인 보면은 정말 화려합니다. 베이지 시트에다가 너무나 깔끔하지 않습니까? 고스트 도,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되어 있어요. 문을 살짝 이렇게 해볼게요. 찡, 칙 닫히고 다시 한번 나가요. 앞문 또한 고스트 도어가 있어요. 문을 살짝이 닫잖아요. 지금 알아서 칙 잠기죠?
와, 안에 인디케이터들 보면은 정말 왜 비행기처럼 생겼습니다. <laughs> 비행기처럼 생겼는데 이것도 몇 번 사용하면 바로 적응이 됩니다. 매뉴얼, 음, 변속기 매뉴얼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티씨에스, 스포츠, 예, 열선, 바람 통풍 시트 있고 바람 조절기 있고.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안에 뭐 경고등 하나 뜨는 게 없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하이패스 경고등, 하이패스 카드 넣으란 것밖에 안 뜨고 안에 경고등은 하나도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칠만 이천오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와, 이 어떻게 이 웅장함을 어떻게 설명해야 됩니까? 보십시오. 속도 게이지가 삼백 킬로미터까지 있어요. 일반 국산차는 이백육십, 칠십까지 있는데 이 차는 어마어마하게 디젤 삼천 씨씨 기관인데 최고 속도가 삼백 킬로미터까지 있습니다. 그야말로 스포츠카인데요. 스마트키 두 개 있습니다. 어, 썬루프도 이렇게 있고요. 한번 투자할 만한 차입니다. 이야, 이렇게 멋지게 돼 있어요. 뒷좌석에서 한번 이 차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문 열어놨는데 아주 산뜻하지 않습니까? 타이어가 이십 인치가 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봐서는 컨티넨탈 장착되어 있으며 이구오, 삼오오, 이십 타이어가 이구오, 이십, 이백구십오, 삼십오 시리즈 쓰고 있어요. 삼십오 시리즈. 와, 엄청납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있고요. 아주 안락하게 생겼습니다. 뒷좌석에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고, 웬만한 지금 뭐 G 팔십, K, 케이 팔, 케이 나인보다 훨씬 웅장하고 좋아 보입니다. G 팔십 타실 분들 이런 차도 있음을 한번 <laughs> 봐주시고, 이렇게 웅장하고 멋진 차량이 있음을 말씀해 드립니다.
포르쉐 차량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판매 가격 이천팔백만 원이며 동급 매물, 동급 매물 최상임을 말씀해 드립니다. 트렁크 적재 한번 보실까요? 와, 스포일러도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오네. 스포일러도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후, 후진기어 넣을 때는 들어갈 테지만 전진기어 넣을 때는 스포일러가 올라옵니다. 넓은 트렁크 적재 공간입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도 화려하게 베이지 색상으로서 동일한 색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골프백 한 세 개, 네 개 들어가겠습니다. 자동으로 접히고 펴지는 스포일러입니다. 자, 이렇게 멋진 포르쉐 차량 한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천팔백만 원짜리 최저가인 포르쉐 파나메라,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음, 이 차 느껴보시고 시운전, 하체 리프팅 충분하게 시운전 하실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